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건설기 개장비 부품 전문 생산업체 동일금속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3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7%, 비용의 증가율은 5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증감을 반복, 최근에는 크게 증가한 모습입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6.5%, 당기순이익률은 10.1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외주가공비, 소모품비 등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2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22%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7%로 매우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674%로 매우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입금 없으며 재무구조는 매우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9.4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2.6%입니다. 이상 동일금속이었습니다.